그래서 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94번입니다. 자, 이것도 우리 책에서 옛날에 배우긴 했었었는데 그거 기억하시나요? 자, 요게 어떤 물질이 분명히 우리 환경, 인간에 영향을 미쳐. 근데 이게 과학적인 근거는 없어. 그랬을 때 예전에는 아, 과학적 근거 없으니까 그냥 해 라고 했는데 이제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지만 이게 분명히 영향을 끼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미리 조심하는 거. 이걸 우리는 사전주의 원칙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하여튼 이런 거고요. 자, 보겠습니다. 중대하거나 복구할 수 없는 피해 위험이 있는 경우 과학적 불확실성을 이유로 환경 손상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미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과학적인 근거가 없더라도 얘가 분명 피해를 준다면 미리미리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걸 우린 사전주의 원칙이라고 보는 거죠. 답은 1번인 거고요. 혹시 모르실까 봐 유인물에 책에 있는 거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과학적으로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더라고 하더라도, 그렇죠? 거기 보시면 건강 또는 환경에 위해를 줄 것으로 판단될 때는 사전 조치를 해야 된다는 원칙이죠. 즉, 위해 증거가 없다는 것이 위험이 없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적인 근거가 밝히기 전에도 미리미리 조치를 해야 된다. 이걸 우리 사전주의 원칙이라고 하는 거고, 우리나라는 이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것도 알아두시고. 자, 95번입니다. 자, 1급 발암물질이래요. 1급 발암물질 워낙 많아서 그냥 이게 힌트가 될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물질을 다루는 근로자의 폐포, 이것도 솔직히 우리가 힌트가 될 것 같진 않고. 자, 답은 어린이용 파우더, 전문의약품, 풍선. 더 심하게 얘기를 하면요, 고무장갑에도 있었습니다. 고무장갑. 우리 집에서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 끼잖아요. 거기에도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더 놀란 건 수술용 장갑 있죠. 수술할 때 쓰는 그 의사들이 쓰는 장갑, 거기 안에도 발견이 됐고요. 더 기가 막힌 거는 콘돔에도 발견이 됐습니다. 콘돔에서도. 뭐냐면 석면이에요. 석면. 석면 가루. 그래서 혹시 베이비 파우더 하면 그 파우더 아시죠? 그 파우더 안에 석면 가루가 들어있었다는 거죠. 말도 안 되게. 근데 석면이 들어있는 게 더 비싼 건 아시죠? 그래서 우리 보통 보시면 이게 좀 이런 것들 유해물질이 약간 들어가면 이것들을 또 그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더 비싸게 하면 사람들이 비싼가 봐 이러면서 더 사는데 거기일수록 유해물질이 좀 더 많이 들어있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평범한 걸 사시는 게 좋아. 특별한 거 사는 것보다. 하여튼 답은 3번. 그래서 요거 몰랐다면 얼른 알아두셔야 돼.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나라는 예전에 석면이 그렇게 위해한 줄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 석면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보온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안 그 천장에 다 깔은 거예요. 이걸 딱 빼면 거기 석면 가루가 쫙 있는데 그냥 하얀 가루 같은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솜덩어리 같아요. 솜덩어리인데 솜덩어리 만지면 보들보들 해야 되는데 얘는 약간 깔끌깔끌하다. 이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예전에 부잣집들은 이걸 다 깔았어. 왜냐면 이게 또 가격이 비쌌거든요. 그래서 부잣집은 보온이 된대. 그래서 천장에 다 깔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되게 부잣집 그 단독주택이라고 하나요? 근데 되게 부잣집들 있잖아요. 전원주택. 거기 옛날 전원주택 보면 거의 다 깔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뒤늦게 아, 석면이 나쁜 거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거죠. 근데 이미 때는 늦었는데 어떻게. 하여튼 여기까지 검출이 돼서 사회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됐던 게 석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96번입니다. 자, 라돈 얘기가 나옵니다. 라돈 거기 보시면 무색, 무미, 무취. 그렇죠? 그리고 얘는 대부분 건물의 지반, 대부분 지하실이 있다면 거기에 갈라진 틈새를 통해서 실내에 들어온다라고 표현했고.